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르떼르넬 하트 구슬 실버 팔찌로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해보세요. 아름다운 은빛과 하트, 구슬 장식이 당신의 손목을 빛내줄 거예요. 85% 놀라운 할인가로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볼라레 화려한 원터치 귀걸이 VE824 는 티파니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단돈 23,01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디자인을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14K 럭셔리 라울스톤 데일리 금 침원터치 귀걸이 JK249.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매일 빛나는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티파니 귀걸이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이 특별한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엘가쥬얼리 귀걸이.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K, 18K 골드, 깜찍한 미뇽 디자인, 원터치 링, 드롭 스타일까지. 기념일 선물로, 소중한 분께, 나를 위한 선물로도 완벽해요. 1위입니다. 세련된 바네코 주얼리의 925 실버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데일리한 디자인에 56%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